그래도 치우네. <laughs> 어, 이거 마음에 들어? 아빠는 사줄 생각이 없단다. 미안하다.
아이고, 쭈니.
이건 쭈니 방학이야, 아빠 방학이야. 이거 뭐야? 아빠 휴가긴 휴가인데.
야, 아기 상어를 제일 좋아하긴 한다. 저기서부터 여기에 딱 지금 정착했어.
아기상어의 매력이 뭐야, 이재준?
네.
어? 그냥 물고기가 좋아? 먹을 수 있어서?
어, 엄마 정리해놔야 돼, 다시.
세계 최대 장난감 세상 토이저러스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,
정리하세요, 다시.
토이저러스 티비 상품은 미국 토이저러스 본사의 전문가와 함께 독자적으로 개발해 전 세계 삼십육 개국
아, 손이 나서 보는구나.
아기상어 왜 좋아해요?
토이저러스에서 판매되고 있는 세계 유명 브랜드
아빠래.
아, 아빠요?
아빠 닮아서 좋아하나 본데?
해외에서 직접 수입, 중간 유통 마진을 절감한 합리적인
어! 미미 좀 닮은 것 같기도 해. <laughs>
이재준, 아빠가 훨씬 낫지, 얘보다는.
고객 여러분께
얘 뭔데?
아,
얼굴이 빨개서 그래?
토이저러스
신났어, 지금.
아빠 얼굴이 자주 빨개지잖아.
아기 상어는 얼굴 노란색인데?
아니, 얘, 얘가 아빠라고 하니까.
최고의 상품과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.
아, 얘 여자친구 아닌가?
모르겠어.
세계 최대 장난감 세상 토이저러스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새로운 쇼핑몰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
준이 여기 계속 있을 거야? 아빠 먼저 가도 돼? 응? 쟤랑 있을 거야?
완전 빠졌다, 빠졌어. 여기 완전 쭈구리가 완전 <laughs> 빠졌어.
저 친구한테 꽃 줄래?
쭈니 꽃 받았잖아, 꽃집에서.
저 친구한테 꽃 줘. 그러면 마음에 들면. 내가 아까 마음에 들면 꽃 주라니까 그 사장님한테 꽃 줬다.
쭈니야, 아기상어 친구한테 꽃 줄 거야? 꽃 줄 거야?
와, <laughs> 귀여워.
아!
아유, 꽃, 내 꽃을 받아줘라. <laughs> 버렸어. 뭐. 야야야, 이거, 이거 망가지면 안 돼요. 이런 거 잘 망가지더라고. 쭈니가 집중력이 그렇게 좋은 친구가 아닌데 아기상어를 참 좋아하네. 우와!
들어가서 저 친구들 구해줄 거야?
얘는 엄마 까투리래.
어? 까투리?
어휴, 올라가면 안 돼. 어?
쭈니 이제 데리고 가자. 안 되겠다.
응, 그래야겠다.
답이 없다 여기서.
우리 나 장 보자.
쭈니야 이제 가자.
여기 무아지경이 안 되겠어. 어, 끌고 가자, 쭈니. 그렇지. 가자, 가자.
그래 가자요. <laughs>
아기 상어 지나가니까, 쭈니가 지나가니까 별로 감흥이 없네.
어, 오로지 아기상어.
아기 꿀리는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, 꿀리.